안녕하세요. 매주 할인 중인 노트북을 추천해주는 리뷰달달입니다. 이번 주에도 다양한 제품들이 할인을 진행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어떤 걸 좋아하실지 몰라서 모조리 가져와 봤습니다. 7월 4주차 할인 중인 노트북 함께 보시죠. LG전자 2023 그램 스타일입니다. CPU는 인텔 13세대 i5 1340P, 램은 DDR5 16GB, SSD는 1TB, 디스플레이는 16.1인치 WQHD+ 120Hz 500nit, GPU는 IrisX 내장 그래픽, 무게는 1.23kg, 운영체제는 윈도우 11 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출시 당시에 뉴진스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유명했던 LG의 신작 그램 스타일 제품입니다. 출시 초에는 스펙 대비 비싼 가격으로 리미티드 에디션을 제외하고는 인기가 그닥 없었던 제품인데요. 최근에 LG 그램들이 일괄적으로 할인하면서 내려온 제품입니다. 이 정도 가격까지 내려오니까 이쁜 사무용 경량형 노트북을 찾고 계신 분들에겐 괜찮아 보여서 가져왔습니다. 디자인은 오로라 화이트로 영롱하고 은은하게 빛나는 외관을 지니고 있습니다. 감성은 충분하지만 상판에 프레임판이 하나 더해져서 약간 상판에 유격이 존재한다는 점이 아쉽지만 이 부분은 크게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키보드 덱도 마찬가지로 오로라 화이트 프레임이 들어가져 있어서 디자인적으로는 확실히 뽕맛을 주는 제품입니다. 그램이라는 브랜드명답게 1.2kg의 가벼운 무게를 지녔고 가벼움을 위해서 GPU를 내장 그래픽으로 타협한 대신 디스플레이 품질은 최대한으로 밀어넣은 제품입니다. WQHD 플러스 고해상도의 120Hz 고주사율, 16:10 화면비, 그리고 500니트 밝기로 높은 디스플레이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색 재현율은 DCI P3 100%로 영상이나 이미지를 생생하게 표현해줍니다. 게다가 OLED 제품은 사용하다 보면 눈이 피로감이 높을 수 있는데 블루 라이트가 들어가 있어서 피로감이 덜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 점은 비슷한 시점에 출시한 갤럭시북 3 프로보다 장점 같습니다. 그리고 스타일만의 또 다른 특징이 히든 터치 패드인데요. 터치패드 경계를 없애서 제품의 디자인적인 특징을 살렸습니다. 트랙패드 위치에 터치하면 두 개의 라이팅이 트랙패드 범위를 표시해주는데요. 여기에는 햅틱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햅틱 트랙패드는 실제로 눌리지 않는데 진동을 줘서 눌리는 것처럼 느끼게 하는 트랙패드입니다. 그런데 이건 실제로 사용하는 사람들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리는 터치감이지 않나 싶습니다. 안정적인 사용감이 떨어진다는 평가도 있어서 저라면 맘 편하게 무선 마우스 쓸 것 같습니다. 포트는 썬더볼트 4를 지원하는 C타입 포트 2개, USB A타입 하나, 마이크로 SD카드 슬롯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캐주얼 게임을 하는 경량형 노트북보다는 진짜 딱 업무용, 인강 시청용 등으로만 쓰기 좋은 제품 같습니다. 높은 스펙을 자랑하는 부분도 있지만 첫 출시한 라인인 만큼 아쉬운 부분도 눈에 보이네요. 하지만 출시가와 비교해서 낮은 가격에 나왔으니까 관심있게 지켜보던 분들에겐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ASUS 2023 비보북 프로 15 OLED입니다. CPU는 인텔 12세대 i5 12450H, 램은 DDR5 16GB, SSD는 512GB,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2.8K OLED 120Hz 600nit, GPU는 RTX 3050, 무게는 1.8kg, 운영체제는 FreeDOS 모델입니다. ASUS의 크리에이터북 라인인 비보북 프로입니다. 지난달 소개해드린 신형의 이전 모델인데요. 한 세대 이전 내부 스펙을 지녔지만 100만원 이하로 외장 그래픽과 높은 퀄리티의 디스플레이인 노트북을 찾는다면 이 제품이 제격입니다. 크리에이터북으로 나온 라인답게 게임보다는 이미지나 영상 작업용으로 괜찮은 노트북입니다. 일단 고퀄리티의 디스플레이가 장점입니다.
2.8K 고해상도와 120Hz 고주사율로 쾌적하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해줍니다. 여기에 밝기도 최대 600니트로 어디서든 쾌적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힌지도 180도까지 펼칠 수 있어서 디자인 시안을 보여주거나 회의 때 활용하기도 좋습니다. 하지만 크리에이터북인데 화면비가 16대 9인 점이 조금 아쉽게 느껴지네요. 또 크리에이터북에서는 빠질 수 없는 넉넉한 포트 구성도 이 제품의 장점입니다. 최대 4K까지 지원하는 HDMI 단자와 썬더볼트 4 그리고 C타입 포트를 통해서 PD 충전과 디스플레이 출력도 가능합니다. 여기에 SD카드 리더기도 당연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게도 1.8kg으로 휴대성까지 겸비한 제품입니다. 이렇게 장점도 많지만 몇 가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일단 램이 16기가 온보드 형태입니다. 충분한 램이지만 업그레이드가 막혀있다는 건 조금 아쉽게 다가올 수 있겠네요. 하지만 현재 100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를 지닌 크리에이터북이 없으니까 지금 편집용 노트북 찾고 계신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기가바이트 2021 에어로 15입니다. CPU는 인텔 11세대 i7-12800H, 램은 DDR4 16기가, SSD는 1TB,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4K UHD 아몰레드 440니트, GPU는 RTX 3070 TGP 80W, 무게는 2.2kg, 운영체제는 윈도우 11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니 2023년에 무슨 2021년 노트북을 들이밀어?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 출시 당시에 크리에이터들에게 상당히 인기가 좋았던 제품입니다. 현재 제가 쓰고 있는 편집용 노트북과 동일한 스펙이면서 더욱 혜자스러운 구성이라서 가져와 봤습니다. CPU는 인텔 12세대 CPU지만 i7이기에 편집이나 코딩, 캐드 같은 작업 시에는 부족하지 않는 스펙입니다. GPU는 3070의 TGP 80W로 편집뿐만 아니라 어지간한 triple A 게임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무엇보다 끝판왕에 가까운 디스플레이 퀄리티가 장점인 제품인데요. 삼성의 4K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100% 이상의 색 재현율에 출고 시에 X-Rite 컬러 calibration 보정으로 완벽한 팬톤 색상 정확도까지 확보해서 디자인이나 영상 작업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디스플레이입니다. 쉽게 말해서 일부 샘플만 보내서 인증받은 게 아니라 이 제품은 생산 출하 과정에서 전부 개별적으로 보정한 후에 출하해서 모니터의 색상과 밝기를 정확하게 측정해서 내보내는 겁니다. 현재 SSD도 1테라로 용량도 넘쳐납니다. 무게도 2.2kg으로 휴대성도 좋습니다. 썬더볼트 4 단자의 메모리 카드 리더기, 미니 디스플레이 단자에 HDMI 단자까지 확장성도 훌륭합니다. 외부 모니터는 4K 모니터로 3대까지 출력이 가능합니다. 편집할 때 외부 모니터까지 연결해서 쓰기에도 딱 좋은 사양입니다. 이 정도면 2년 전 출시 제품이지만 여전히 스펙은 죽여준다고 볼 수 있겠네요. 게다가 윈도우 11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구매하시면 바로 쓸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웹캠이 상단이 아니라 하단에 있어서 최대한 못생기게 나오는 위치에 있으니까 화상회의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조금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겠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매번 나오는 비싼 신형보다 이렇게 기간이 지나서 가성비 좋은 제품을 사는 걸 선호하는데요. 지금 편집용 노트북을 가성비 좋은 가격에 구매하시길 원하시는 분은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LG 2023 그램 16입니다. GPU는 인텔 13세대 i7-1360P, 램은 DDR5 16GB, SSD는 512GB, 디스플레이는 16.1인치 WQXGA LCD, GPU는 RTX 3050, 무게는 1.29kg, 운영체제는 윈도우 11 홈이 포함된 제품입니다. 최근에 자주 할인을 보이는 제품입니다. 그램 같은 경우 매년 신형이 나오기 때문에 하반기를 지나갈수록 가격 측정이 애매해지기 때문에 슬슬 재고들을 최대한 내보내는 할인이 자주 보입니다. 경량형 노트북이지만 외장 그래픽을 탑재하고 나온 제품이라서 어느 정도 편집용 노트북으로 쓰기에도 용이합니다. 인텔 13세대 CPU에 RTX 3050을 탑재해서 보다 향상된 성능으로 돌아왔는데요. 경량형 노트북에 외장형 그래픽을 탑재했지만 안정화도 잘 잡혀서 롤이나 피파, 메이플 같은 캐주얼 게임은 원활하게 잘 돌아가고 FHD 편집 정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외장형 그래픽의 유무에 따라서 프리미어의 GPU 가속 기능 사용 여부가 나뉘는데요. 그래서 이 그램의 퍼포먼스 라인은 휴대성도 있으면서 어느 정도 편집 작업도 가능하기에 이렇게 비싼 가격으로 책정된 것 같습니다. 그램은 디스플레이도 anti-glare로 되어 있어서 빛반사가 없어 햇빛이 강한 곳에도 편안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충전기 포함해도 1.3kg밖에 안 되는 무게라서 16인치인 걸 생각하면 휴대성도 좋은 제품입니다. 당연히 PD 충전까지 포함되어 있으니까 편리함은 더 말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LG 그램에 대한 더 자세한 분석은 우측 상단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S 잘 되는 경량형 노트북 중에 편집용 노트북을 고민 중이시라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노트북 구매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댓글과 카페 게시판을 통해서 예산과 사용 용도를 남겨주시면 할인하는 제품 중에 적절한 제품을 찾아서 답변 남겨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가 다달한 리뷰 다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